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미스티코티타 대전점 우나쌤입니다. 이영애라는 영상으로 많은 분들이 잘 보고 있다. 저 지금 뜨개 N년차인데 새로 모르는 것들을 많이 알게 되었어요. 이런 피드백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어떤 걸 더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준비한 두 번째 컨텐츠는 뜨개 독학 사전, 이름하여 뜨독사입니다. 저희 매장에 실제로 오시면 문의도 많이 주셨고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디엠이나 메시지로도 많이 문의 주셨는데,
선생님, 제가 이거를 뜨고 싶은데 몇 호 바늘을 써야 하나요? 어, 이거 가르쳐준 바늘로 떴는데 예쁘게 잘 안 나와요.
이런 문의들을 많이 주셨어요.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코바늘 올바르게 선택하는 방법. 오늘은 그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시작할까요? 오늘은 저희가 흔히 쓰는 모사용 코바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레이스 코바늘이랑 모사용 코바늘이 있는데, 레이스 코바늘은 조금 더 얇은 미리수를 가진 코바늘들을 말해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코바늘 뜨기 한다라고 하면은 모사용 코바늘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서 오늘은 그 모사용 코바늘 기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게 다른지, 나한테 어떤 게 맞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코바늘을 올바르게 선택하려면 제일 먼저 호수에 대한 개념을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이쪽에 어, 모사용 코바늘 호수랑 미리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표를 띄워드렸는데요. 지금 옆에 있는 규격은 저희가 흔히 쓰는 규격들이에요. 그래서 세트 구성으로 구매를 하신다 하면은 보통은 여기 옆에 있는 호수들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고요. 이제 호수랑 미리수라는 개념이 있는 코바늘, 과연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 이렇게 실을 세 가지 준비해봤어요. 저희가 고에서 다루고 있는 실들인데, 첫 번째로 이 슈슈라는 실은 얇은 실에 약간 수세미 실처럼 이렇게 뽀송뽀송 털들이 붙어 있어서 날개사라고 불러요. 보통 합사 작업으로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합사를 하게 되면은 그 합사하는 친구랑 얘랑 합쳐지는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뜨려고 하시는 디자인에서 어떤 바늘을 요구하시는지 보고 그 바늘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실마다 이렇게 띠지에 보면은 어떤 바늘을 사용해라 라는 표시가 나와 있어요. 이제 브랜드마다 표기하는 방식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X자로 되어 있는 건 대바늘, 대바늘 호수를 나타내 주는 거고요. 코바늘을 쓸 때는 누가 봐도 코바늘 같이 생긴 요 하나 짝대기 또는 갈고리 모양으로 생긴 요런 그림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자, 요 슈슈 친구는 일단 아래 보니까 코바늘은 삼 슬래시 영에서 오 슬래시 영에 해당하는 바늘을 쓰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삼 호부터 오 호, 삼, 사, 오 호의 바늘을 사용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여기 제가 그래서 바늘을 준비해봤어요. 이 점 삼 밀리미터 하고 삼 슬래시 영, 요게 지금 삼 호 코바늘, 여기에는 이 점 오 밀리미터라고만 적혀 있어요. 자, 이 친구가 사 호 코바늘, 얘는 제가 주로 사용하는 크로바사 아뮤레 코바늘인데 보시면은 오 슬래시 영 써있고 삼 점 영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어요. 오 호 코바늘인데 이 삼 점 영 밀리미터는 뭘 말하는 거냐면 요 바늘 두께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호수랑 미리수는 다른 개념이다 라는 걸 정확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다음 저희 미코에서 많이 쓰는 클라라얀이에요. 자, 클라라얀은 이렇게 보니까 대바늘은 십에서 십이 밀리미터 바늘을 쓰시면 되고 아래에 코바늘은 육 점 영에서 십 밀리미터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아까 슈슈랑은 다르죠. 슈슈는 삼 슬래시 영, 오 슬래시 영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클라라얀에는 육 점 영에서 십 밀리미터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친구는 말 그대로 미리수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육 점 영 밀리미터, 이거는 호수로는 십 호가 되는 거예요. 여기부터 십 밀리미터까지니까 요런 왕코바늘 친구들 십 밀리미터까지 사용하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 친구도 저희 미코얀이고 코튼스마일이라는 친구인데 여기 보니까 대바늘은 사에서 오 밀리미터, 그리고 코바늘도 동일하네요. 사에서 오 밀리미터. 자, 사에서 오 밀리미터면 칠 호, 팔 호를 사용해도 좋다라는 이야기예요. 칠 슬래시 영 되어 있고 사 점 영 밀리미터라고 쓰여 있죠. 그리고 팔 슬래시 영 되어 있고 오 점 영. 그래서 이 친구는 칠 호나 팔 호를 사용했을 때 예쁘게 나와요 라는 뜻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미리랑 호수가 다르다는 거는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그럼 나는 이 실을 쓰려면 도대체 몇 호 바늘을 쓰는 게 좋을까요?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어, 뜨개의 경험이 조금 있어가지고 내가 손땀이 좀 큰 편이다 작은 편이다를 정확하게 판단해 주실 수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제 제시하는 디자인의 어떠한 바늘 호수보다 뭐 낮춰서 또는 늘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히 이 실이 쓰고 싶어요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럼 슈슈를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이 실을 한 번도 써보지 않았고 나는 이 실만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요럴 때는 중간 호수인 사 호 바늘을 사용해서 작업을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작게 나온다 하시면은 오 호로 한 호수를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 어, 이거 너무 헐렁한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조금 땀을 줄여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삼 호로 거꾸로 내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또는 컨텐츠를 보고 뜨시는 경우 <clears throat> 내가 손땀을 알고 있지만 이게 또 작품마다 요구하는 땀이 다를 경우가 있어요. 손땀을 내가 알고 있어도 완성품의 사이즈를 정확히 내가 육안으로 보거나 해서 판단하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 컨텐츠가 요구하는 제시 바늘을 일단 써 보시고요. 조금 작업을 해보시다가 아, 나는 조금 바늘을 늘려야겠구나, 아, 또는 아, 나는 조금 더 짱짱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드시는 대로 바늘 호수를 앞뒤로 한 호수씩 조절을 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호수랑 미리가 다른 거는 알았어요. 자, 그리고 내가 이 실에는 어떤 바늘을 써야 할지 이제 그것도 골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검색하면 나오는 수많은 코바늘 중에 과연 나는 어떤 코바늘을 사야 할까요? 이게 사실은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코바늘을 검색하시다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나와요. 뭐 백 원부터 진짜 비싼 거는 뭐 세트에 막 이십만 원이 넘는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오늘은 좀 크게 많이 쓰시는 세 종류의 코바늘을 가지고 어떤 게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들어보시고 아, 나는 이 정도를 쓰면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그 바늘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급형 코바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네이버나 뭐 이런 채널에서 검색을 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코바늘 중에 하나고, 이 친구는 뭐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뜨개 브랜드에서 각자 생산하는 코바늘들이 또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제 수입하셔가지고 대량으로 들여오셔서 싸게 그냥 판매하시는 판매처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싸게는 백 원부터 뭐 오천 원까지. 이거의 특징은 만 원 이하의 저렴하게 코바늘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코바늘은 삼 호, 사 호, 오 호 코바늘들인데요. 어, 저희도 마찬가지기는 한데 얘네는 생산 차수에 따라서 컬러가 좀 변경되는 경우가 있고, 또는 브랜드에마다 생산처마다 컬러나 호수 표기가 좀 다르다는 점이 단점이라면 단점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지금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자, 삼 호랑 사 호 코바늘 둘 다 저희 이제 생산처에서 생산한 코바늘인데, 삼 호는 미리수랑 호수가 같이 적혀있는 반면 사 호 코바늘은 미리수밖에 기재가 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그 호수 표기 요거 어떻게 캡처를 해두시던지 메모를 좀 해두셨다가, 아, 나한테 필요한 코바늘이 몇 미리 몇 호인지, 그리고 코바늘을 시켰는데 뭐야 나 사 호 시켰는데 왜 이 점 오 호가 왔어, 이런 실수는 오늘 이후로 절대 하지 않는 걸로 해요. 자, 이 친구들은 저희가 이제 실제로 수업할 때도 많이 쓰는 보급용 코바늘인데요. 음, 요 보급형 코바늘은 약간 이 코의 팁 모양이 이렇게 마들렌처럼 생겼어요. 위에는 확실히 원형으로 되어 있는데 아래가 뾰족하지는 않지만 약간 이렇게 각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미끄러운 실을 쓸 때 좋아요. 어, 왜냐면 이 코바늘 팁이 많이 미끄러운 편이 아니어서 어, 무게감도 살짝 있고, 그래서 작업할 때 미끄러운 실을 작업하면 조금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얇고 갈라지는 실, 뭐 코마면사라든지 아니면 우리 울 소재로 이렇게 여러 개 꼬여있는 실들, 요런 실들을 쓸 때에는 이 끝부분이 아무래도 각이 져 있다 보니까 조금 걸려서 빠른 작업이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뭐 내가 이거를 한 백 개 만들어서 내일까지 팔아야 돼, 이렇게 대량 생산을 하시는 경우가 아니라면 보편적으로 저희가 혼자서 독학을 하거나 취미로 하는 요 보급형 코바늘만 쓰셔도 충분히 얼마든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요 친구는 그냥 취미로 시작하려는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코바늘이다. 특별히 내가 대량 생산을 하거나 이제 퀄리티 있는 작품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면 요 저렴이 보급형 코바늘도 충분하다. 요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문가용 바늘 두 가지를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브랜드는 크로바. 많이 들어보셨죠? 크로바는 뭐 미싱 자재나 이런 것들, 코바늘이 아니어도 여러 가지 부자재가 나오는 일본산이에요. 그래서 저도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이 크로바 제품인데, 크로바 모사용 코바늘에는 아뮤레랑 이펜이라는 두 가지 분류의 코바늘이 있어요. 자, 얘네는 어, 그립 쪽의 재질이 좀 차이가 있는데, 크게는 아뮤레 코바늘은 아까 전에 보급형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팁이 가벼워요. 그래서 장시간 작업을 하거나 오랜 시간을 뜨더라도 손에 무리가 많이 없어요. 자, 반대로 이펜 같은 경우에는 어, 코바늘 팁, 호수 뭐 이런 건 다 같은데 일단은 팁 부분이 골드 컬러로 되어 있고 플라스틱이고 좀 납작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아뮤레보다 좀 얇은 실, 얇은 실에 조금 더 편하게 용이하게 뜰 수 있는 바늘이에요. 실제로 바늘 요 그립 부분도 조금 더 짧거든요. 그래서 어, 요 오리엔탈 방식으로 바늘을 쥐시거나 나는 뭐 콘사나 요런 얇은 실을 많이 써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뮤레보다는 이펜이 조금 더 알맞을 것 같아요. 자, 크로바 바늘의 팁은요, 약간 계란형으로 생겼어요. 어. 그 팁이 제가 지금 요 코바늘 실 걸리는 요 부분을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요. 자, 얘는 동그란 형태이다 보니까 아까 전에 뭐 말씀드렸던 코마면사나 여러 겹 꼬여있는 울사들 요렇게 많이 갈라져서 빨리빨리 움직였을 때 요 팁 끝부분에 실이 걸리거나 갈라질 수 있는 친구들, 그런 실들 쓰는 데에는 정말 좋아요. 왜냐면 여기가 둥글다 보니까 다른 실들을 잘 걸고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빠른 작업에 용이하다. 아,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튤립 에티모 코바늘인데, 아마 검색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이십만 원 이상 넘어가는 고가의 코바늘들은 거의 다 튤립 제품이 많고요. 색깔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패키지마다 컬러나 구성품 같은 게 조금씩 다르고 파우치의 형태가 조금 다르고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제가 생산처가 아니다 보니까 정확히 재질까지 어떻게 달라요 라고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예쁘기도 하고 이제 기존에 하시던 유튜버분들이 많이 쓰시는 바늘 중에 하나가 또 튤립이다 보니까 독학하시다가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도 튤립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갖고 싶어 하시고 소장 욕구를 뿜뿜 불러일으키는 그런 친구인데, 자, 튤립 코바늘은 크로바 바늘에 비해서 팁 위아래가 조금 더 뾰족한 쌀알, 뭐 눈알 약간 이런 모양이에요. 상대적으로 좀 미끄러운 실을 뜰 때 많이 써요. 그 아까 제가 가끔 보급형 코바늘 미끄러운 실 뜰 때 쓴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어, 얇고 좀 미끄러운 실들 쓸 때는 보급형 코바늘을 가끔 쓰고, 이제 벨벳 합사나 이렇게 두꺼운데 미끄러운 실들을 쓸 때는 이제 혼용해서 같이 쓰고 있어요. 음. 그 크로바 같은 경우에는 제 애착 바늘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 크로바를 사용을 하지만 작업 속도를 좀 빨리 내야 하고 아까처럼 미끄러워서 자꾸 흘려지는 그런 실들 쓸 때는 튤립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요건 약간 번외인데요. 저희가 두꺼운 실을 많이 쓰다 보니까 요 왕코 바늘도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왕코 바늘도 검색하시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두꺼운 실이 많아서 보급형으로도 왕코 바늘 세트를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마 대부분 검색하시면 요 두 가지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쪽은 튤립에서 나오는 왕코 바늘, 그리고 이 친구는 크로바 왕코 바늘이에요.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가 겨울에 두꺼운 모사로 합사해가지고 만드는 목도리 같은 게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쓸 때는 크로바 바늘을 더 많이 쓰고요. 그리고 그냥 본투비 두꺼운 실 있잖아요. 패브릭 얀인데 진짜 완전 두꺼운 요런 실들. 이제 패브릭 얀도 약간 매끈매끈한 느낌이 있어서 크로바로 작업을 빨리 하다 보면 실을 자꾸 놓쳐가지고 쓸데없는 움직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요 튤립 바늘을 혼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전문가용 바늘은 아무래도 좀 빠른 작업을 위해서 더 가볍게 만들어진 바늘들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도 보급형 코바늘보다 조금 더 매끄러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나 지금 뜨개 한 달 차야. 근데 너무 예뻐 보여서 튤립 바늘을 샀는데 자꾸 실이 미끄러지고 실 걸 때마다 두 번씩 걸어야지 걸리고, 혹시 이러시는 분들 있으면 저렴하게 나와 있는 보급형 코바늘로 작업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힘 조절이 익숙하고 자세가 올바르게 잡혀서 딱 필요한 동작들만 하면은 전문가용 바늘이 너무 좋거든요. 막 팔에 모터 단 것처럼 슝슝 나가요. 근데 실 잡는 방법이나 뭐 코바늘을 쓰거나 왼손 오른손 힘 조절하는데 아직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이제 전문가용 바늘을 쓰시게 되면은 실이 많이 흐르고 힘이 더 많이 들어가서 왼손이 많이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내가 어, 이 정도면 나 완전 잘하는 것 같아 할 때까지는 요 저렴이 보급형 코바늘과 쭉 함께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코바늘은 도대체 어떻게 뭐가 다른지, 그리고 호수랑 미리수는 어떤 개념인 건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자, 그럼 저희 뜨독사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